아, 에이든이나 해야지. 어? 근데 펠릭스랑 에이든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진짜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못한다. 아니, 펠릭스가 너무 많아요. 봐봐. 어, 어디 갔지? <laughs> 아니, 어쨌든 많았음. 아까까지 많았음. <laughs> 야, 어디 갔냐, 근데? 어디 갔냐? 아, 에이든 할 거예요. 근데 나 로지 좀만 하자. 그러니까 로지로 점수를 좀 많이 벌어놓고 그 다음에 떨궈야 될 거 아니에요, 에? 많이 하고 무슨 말인지 알죠? 에이든으로 올리라고요? 에이든으로 솔직히 1020점까지는 올렸는데 난 만족이야. 저는 에이든으로 10층을 뚫었다는 것 자체가 만족이에요. 에이든 하는 친구 있다고요? 아주 아주 무매몽지한 친구예요.
비습독하고 대단하겠어.
무지봉매 아닌가요? 말대꾸 니은. 말대꾸 니은. <laughs> 뽀금.
재료 수집도 기본이지.
<laughs> 무지봉 말라고.
복서의 조금 귀한 만큼만 정교하고 금지 구역이 진입했어.
<laughs> 아닙니다. 창민이?
귀한 만큼만 죽일 뿐이야.
덤벼. 보이나요? 이 사거리 차이로 로지의 평타가, 아니 로지의 Q가 닿지 않는 이 사기적인, 어?
이것이
Kiting?
확
<laughs> 같은 원거리 상대로 kiting이 된다. 이게 얼마나 장점인데요.
나쁘지.
아, 잠만. 일블 가져올까? 일블 일단 가져올까? 아, 근데 초반에는 글록이 더 좋아서 그냥 글록 쓸게요. 일블 안 줌. 공장 갔다가 고주가 해서 만듦.
환희성
기달루셈.
조금 어지 대단한 가치가 기분 바다
아, 그리고 그거 사김. 근데 그거 사김. 그 뭐냐, 그거. 그 뭐냐. 그 뭐냐. 야, 이거 왜 이러냐? 와, 진짜 너 그러다가 머리에 총알구멍 난다. 아, 그게 뭐냐고요? 아, 그 달펜. 달펜 좋음, 님들. 밑뚝 달펜. 진짜 써봤어요.
한쪽이 바다가 대물이라는 뜻이지.
밑뚝 달펜 좋음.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여미 멋굿. 글록이라 땄다.
좋아.
글록 수고했어!
많은 도움.
이제 일블의 차례다.
도움이 주변에
뭐 할 거냐면요, 밑뚝 갈 겁니다. 밑뚝. 쇠사슬 좀 먹고 양궁장 갑시다.
위험만큼만 죽을 뿐이야.
하하하. 아하. 헤헤. 이히. 오호. 오호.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 아, 이렇게 괴롭히니까 이렇게 좋을 수가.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그래, 이 맛이지. 요즘에 리올에 연습할 때 탑베인 좀 했거든요. 딱 그 맛이야. 아, good. 어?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laughs> 어? 이거 에타 각인데? 에타 각이다, 에타각.
앞에 작전도 있어.
진정한 바이커의 질주를 보여주지. 멋졌어, 매그너스. 멋있었어.
전략적
사킬 뭐냐고요? 버그임 버그. 로지가 사기인 버그. 아, 나 왜 이렇게 대충 하냐 게임. 오, 근데 대충 하는데 피했네. 무슨 일이고? 야, 꽃 왜 안 주냐? 인변이랑 고소한다. <clears throat> 어, 뭐야? 야, 왜 시야 없는데 스킬 쓰냐? 인변이랑 고소한다.
위험만
뭐야, 왜 덤벼? 야, 무숙 차이가 얼만데? 미쳤어? <laughs> 아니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보자기로 보이지?
혼자를 치워야겠네.
어, 근데 헤르메스 달팽이네?
슬슬 눈이 뜨겠어.
약간 인정인데? 덤빌만 했네. 아니, 왜 덤비나 했네. <laughs> 아니, 왜 덤비나 했네.
위험만큼만
근데 나 너무 포스코어가 많아. 필요 없는데. 이러면 일단 오텀즈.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이거 알아? 이거 잡는다, 이거? 이거 잡는다? 지리죠. 이거를 어떻게 따는 건지 모르지만 그냥 땀.
이기는 무섭구나. 조금 필요하지만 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지는 거야.
이것도 땀. 왜 와이?
이기는 알겠어.
사기 캐니까. 사기 캐니까.
잘하고 방심하는 순간
로지 그냥 좋으니까. 아, 도망간다.
이건
에에에! 디용? 디용?
침묵해서 안식을
벽궁.
저 타겟이지.
좋아요.
이제는 무서울 정도야.
야, 너. 야, 뭔 근이든이여. 어!
줄어들고 있어.
버틸 수 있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군. 저런, 조심했어야지.
어이, 어이, <laughs> 어이 깜짝아. 설마 너 그 사이에 혈액팩을 챙겼다거나.
대단한 잘 쓸게.
아니네. 정도는 아니구나. 그렇게 안 씀. 구림.
잘 가.
천고 안 씀. 미갑 병검할 거임. 왜 아켈테가 구리냐고요? 그냥 기공추가 더 좋아요. 고놈 편식 심하네. <laughs> 아니 왜, 아니 좋은 거 써야지, 좋은 거.
저기 이지.
제발 구급상자 드셔주세요.
너무 무겁지 않을 정도로만 챙겨야겠.
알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말하면 인정이지.
시추 확보는 전장에서 정보는 언제나 필요하지.
죽일까? 죽일 수 있는데 죽일까요? 이거 만들면 죽여야겠다. 숨어있나? 여기? 여기 있잖아. 아니네. <clears throat> 아님 말고, 아님 말고. <laughs> 지금부터 나타폰 해체쇼가 있겠습니다.
조금만
한번 뒤로 피해주고, 한번 뒤로 피해주고, 한번 뒤로 피해주고. 아, 빨리 언제 써? 아니 언제 써? 아, 약간 그 뒷무빙으로 싹 스근하게 피해주려고 그랬는데.
수는 없지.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아니,
그래, 그냥 말이야.
아 뭐야.
신의 뜻을 안식을 취하게 만들어.
야, 덤벼. 덤벼라! <laughs> 모두 박살내주지. 빨리 가자고!
죽은 자는 무섭지 않아.
빨리, 빨리 가자고!
전장은 위협적이지.
어디 갔어?
시작할까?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못 도망가, 못 도망가.
못 도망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못 도망가. 우다다다다다다다 우다다.
제키는 밉다. 제키는 님불뉴런이 밉다.
소음
아, 스테 없네? 야, 나 스테 없는데? 어떡하죠? 야, 스테 주라.
경계를 늦추지는 말게.
나 스테가 없다.
묘비라. 애도는 사치야. 기회는 다다익선이지.
아이, 고마워.
모두가 생겼구나.
고마워. 스테가 없네.
대단하구나.
아이. 아니, 나 이거 11킬 하겠는디?
이번엔 오른쪽. 누가 인간이지?
으아, 멧돼지야.
그게 다지.
후잉. <laughs> 아, 커트지 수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상은 대단하구나.
좋아요.
모든 타겟 사망 확인.
아니, 근데 구급상자 끝까지 안 먹었네? <laughs>